안녕하세요 여러분, 황닭입니다. 이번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요번 주도 저 정말 열심히 일했고 이제 퇴근하는 길에 맥주 하나 사왔습니다. 여러분, 100% 탄산 리얼의 맛 한번 오늘 느껴보실까요? 오늘 제가 사온 맥주는 바로 테라입니다. 2년 전에 제가 직장에서 이제 제천 쪽으로 뭐라 그래야 되지? 1박 2일 여행을 갔었습니다. 그때 이제 물놀이도 하고 그랬었는데 저는 그때 좀 집에 일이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1박을 못하고 돌아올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연락 오는 거 기다리면서 이제 놀고 있었고, 이제 집에서 만약 집으로 안 와도 된다 연락 오면은 이제 술 마시려고 했고요. 1박 하면서. 근데 만약에 집에 와야 된다 하면은 이제 운전해서 와야 되니까 술을 안 먹고 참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테라를 한 박스를 사왔었어요. 그 직원 중에 한 분이. 그래가지고 이제 테라가 정말 맛있다 그러면서 다들 다 마시셨는데 저는 이제 혹시 모르니까 안 마시고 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집에서 전화가 와서 좀 와야 될 것 같다고 해야 돼가지고 결국 테라를 못 마셨고요. 그때 이제 테라를 하나를 제가 만약에 못 먹고 집에 가게 되면 하나를 챙겨준다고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다들 좀 노느라 바쁘고 정신 없었고 저도 이제 빨리 집에 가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깜빡해가지고 테라를 못 챙겨왔었어요. 테라를 마신 걸 까맣게 까먹고 있다가 요새 공유님 이제 광고하는 테라 되게 멋있잖아요. 100% 리얼 탄산의 맛 이렇게 하면서 그걸 보면서 갑자기 이게 좀 테라가 생각이 나가지고 오늘 한번 제가 사와봤습니다. 예, 병으로 사왔어요. 네, 그렇게 하고 그럼 이제 좀 맥주 안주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냥 시키거나 그러진 않고 다 냉동식품이나 과자인데요. 네, 한번 볼게요. 보시면 이제 기본 팝콘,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포테이토 칩, 그리고 요건 나초 소스도 살짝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이건 탕수육, 요 탕수육 소스는 없지만 이제 닭고기 탕수육 요거 냉동으로 파는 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만두 있고 김말이, 그리고 미니 돈가스, 그리고 치킨 너겟, 치킨 대신에 치킨 너겟으로 대신했습니다. 다 냉동식품이고요. 에어프라이에 조리했습니다. 기름 하나도 안 쓰고요. 예. 어차피 먹으면은 칼로리 높은 거니까 기름으로 튀기든 말도 큰 차이는 없겠지만 그래도 에어프라이로 한 7분 딱 조리했습니다. 네. 그럼 한번 맥주 먼저 한번 따볼게요. 네. 테라 한번 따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병 따개가 없으시면은 집 문고리에 요거를 따셔도 돼요. 그러니까 문에 달려있는 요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쪽 말고 이제 문 방지 틀에 있을 때 여기 이제 열쇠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곳이 있잖아요. 그 구멍에 요거 딱 따면은 딱 좋습니다. 네, 제가 병 따개 없을 때 그걸로 많이 이용해서 땄었습니다. 핸드폰으로 따지 마세요. 핸드폰 고장나는 영상도 한번 봤었거든요. 네.
네, 땄습니다. 한번 따라 볼게요. 탄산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네, 탄산이 올라오고 있고요. 저 잔이 파울러너 잔밖에 없더라고요. 자, 따라 볼게요. 거품 좀 내려고 일부러 좀 따르긴 따랐는데 너무 거품을 좀 많이 <laughs> 많이 생기게 했네요. 거품 좀 빠지는 것 좀 기다리겠습니다. 요거밖에 못했네요. 근데 이게 100% 리얼 탄산이어서 그런가요? 저 이렇게 거품 많이 따른 적이 없는데 좀 더 많이 기울 걸 그랬네요. 진짜 일하고 왔을 때 좀 힘든 일 있거나 너무 힘들었을 때 맥주 한 잔 가볍게 하고 주무시는 게 좀 좋긴 좋죠. 근데 저는 지금 좀 술을 끄는 상황이어가지고 냄새만이라도 <laughs> 마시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맥주 안주 한번 시작을 좀 해볼게요. 먼저 팝콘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낮은 난이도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팝콘 시작해 보겠습니다. 100% 리얼 탄산을 코로 마시네요. 네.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탄산 안 날아가게 이거 병따개를 좀 닫아 놓을게요. 네. 요거 거품 좀 빠지면은 조금 더 추가를 하려고 합니다. 네, 탄산 한 모금 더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스틱 한번 먹어볼게요. 네, 포테이토 스틱. 네, 포스틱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탄산 한숨. 보세요. 아직도 좀 탄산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네. 오, 진짜 100% 리얼 탄산 맞네요. 네. 자, 이제 나초까지 먹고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천잔? <laughs> 자, 나초 먹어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소스 찍어서요. 먹어볼게요.
<laughs> 네, 또 한숨 했습니다. 탄산 한숨. 네. 자, 그리고 조금 더 맥주 좀 따라 볼게요. 네, 요게 좀 거품 안 생기게 잘 따라 볼게요. 네, 끝까지 따라 볼게요. 네, 가득 채워보겠습니다. 네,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여러분 딱 맞췄습니다. 네, 요게 황금 비율 아닌가요? 네. <laughs> 여기 보시면 이제 파울라너 이제 눈금이 있는데 여기에 300 맞추고 여기 딱 거품 맞추는 요 눈금이 있거든요. 살짝 맞추긴 했습니다. 정확한 아니지만. 네. 자, 그럼 요거 남은 탄산 안 나가게 요거 뚜껑 닫아두고요. 네, 요게 딱 500이에요. 500. 네, 여기 보시면은 네, 500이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 딱 500 한 잔이에요. 네, 요거 잔은 300잔이고요. 네, 탄산 올라오는 거 한번 보세요. 네. 이거를 제가 네, 코로 마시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이거 탕수육 먹어볼게요. 요거 나초 요거 머스타드 소스 찍어가지고 냉동 탕수육 한번 닭고기로 하는 겁니다. 냉동 탕수육 한번 먹어볼게요. 탕수육에도 맥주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중국 음식은 고량주를 많이 먹자. 저는 탕수육에는 맥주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찍먹이나 아니면 아예 탕수육 소스 없이 간장에다가 식초 넣고 이제 고춧가루에서 섞은 그 소스에다가 그냥 탕수육 소스 없이 그 간장만 찍어가지고 맥주랑 먹는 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바삭바삭할 때. 예. 와, 네 번째 음식이었는데 벌써부터 참기 힘드네요. 자, 그럼 이제 요거 만두, 네, 요거 군만두 한번 해볼게요. 탕수육 시키면 나오면 이제 군만두가 탕수육 소스 찍어도 먹어도 맛있고 간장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그냥 바삭바삭한 상황에서 맥주 한 잔이랑 딱 먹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와, 아직도 탄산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요 김말이. 저는 떡볶이 먹을 때 이게 튀김 같은 거 시키면은 요것도 좀 맥주랑 같이 먹기 참 좋더라고요. 네, 자, 김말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맥주 한숨 해보겠습니다. 와, 말을 못하겠네요. 아직도 이렇게 벽에도 좀 탄산이 좀 걸려 있어요. 보시면. 네. 저는 여러분은 그 생맥이랑 병맥이랑 그다음에 뭐냐 페트에 있는 맥주 맛 구분하시나요? 저는 사실 생맥주가 조금 더 차갑다 시원하다 이런 느낌 들지 사실 전 구분 잘 못하겠더라고요. 병맥이 조금 더 탄산이 적다 뭐 이렇게 해서 구분하는 사람 친구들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차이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병맥인데도 탄산이 많은 것 같아요. 계속 아직도 올라오고 있어요. 네. 다음 냉장고에만 그냥 넣어놨었는데, 자, 그리고 돈가스. 뭐 생 등심 돈가스는 아니고, 네, 미니 돈가스 이거 한번 케첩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나는 너무 작으니까 두 개 한 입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애기 반찬이어서 그런지 좀 작네요. 나 학교 다닐 때 학교 앞에 유명한 돈가스 집이 있었는데 그건 저녁 시간에도 손님이 많았는데 저녁에 더 많았어요. 왜냐면 생맥주랑 돈가스를 먹는 게 너무 유명해가지고 그 두툼한 돈가스였거든요. 얇은 돈가스 말고. 근데 저녁에 생맥주랑 같이 먹는 게 더 인기가 많아가지고 뭐 거의 뭐 밤 늦게까지 했었던 것 같고 저녁 먹으러 가는 사람보다 술 먹으러 가는 사람이 더 많은 식당이었던 것 같아요. 얘기하다가 깜빡하고 한숨 못할 뻔했네요. 옛날 돈가스 생각났으니까 한 안주 한 번 더 먹고 한숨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돈가스 안주 한숨 더 하겠습니다.
돈가스도 정말 맥주 안주 최고입니다. 네. 이제 치킨 대신에 이제 치킨 너겟. 네. 한번 치킨 너겟으로 한번 맥주도 한잔 해보겠습니다. 닭은 어떻게 요리해서 먹어도 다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찍기 전에 한번 한숨 해볼게요. 와, 한숨 더. 치킨 맥주. 건강을 위해서 이제 술 끊었다고 해서 다른 거는 생각이 안 나는데 지금 딱 요거 치킨 너겟 먹고 맥주 딱 보니까 와, 치맥을 포기했구나 이 생각이 드니까 제가 대단한 결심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여기서 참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치킨 너겟 이거 하나 더 먹고 요거 한숨 하려다가 한 모금 해버릴 것 같아요. 네. 지금 딱 참아야 될 것 같아요. 와. 요게 이제 제가 이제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본 맥주 안주였습니다. 여러분의 최애 맥주 안주는 무엇인가요? 피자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수육도 맥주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소주보다. 네, 그리고 저는 삼겹살 먹을 때도 맥주 시켜서 먹었습니다. 소주 안 먹고요. 네. 그리고 조개구이. 조개구이도 맥주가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소주보다 맥주를 좋아해서 그냥 이런 걸 수도 있지만, 네. 또 맥주는 어떤 안주에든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최애 안주는 무엇인가요? 이번 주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도 맥주 한잔 하시면서 이번 주말 푹 쉬시고 다음 주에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세요.